참좋은여행입니다.
네, 참좋은여행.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안 좋은 소식이 있었죠.
네, 그쵸.
이제 배가 침몰하는 이런 그런 부분들이 지금 오늘 또 이탈리아 쪽에서도 또 뭐 그런 관련된 이슈가 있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무튼 그 이슈가 이제 터져 나오면서 좀 주가의 급락이 나왔던 그런 부분들이 있죠.
네.
그래서 참좋은여행 좀 지금 사실은 이제 여행 시즌이 좀 다가오지 않았나라는 이런 좀 시즌인데, 그런 상황에서 이런 특별한 이슈가 발생이 되면서 사실은 좀 굉장히 좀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어떻게 해봐야 될지, 오늘장에서도 일단은 2.7% 정도 하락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장중에 이제 3%대까지 좀 하락해주는 이런 흐름들, 그리고 최근에 이런 좀 급락폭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좀 고려를 해볼지 또 스탑을 해볼지 한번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종목 어떻게 해보면 좀 좋을까요?
네, 참좋은 여행 오늘은 저는 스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굉장히 좀 위험한 상황이기는 하죠. 위험한 상황이고 사실 실종자들이 너무나도 많은 상황이고 사상자도 많이 발생이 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조금 부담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는데, 그 관련된 내용도 좀 설명해 주시고요. 어떤 부분들에서 이제 또 스탑을 반드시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 좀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일단 참좋은 여행에서 패키지로 진행되었던 헝가리 그런 유람선 제품 상품이 있었는데요. 일단은 헝가리 다뉴브강에서 유람선이 침몰을 하게 되면서 지금 많은 사상자 그리고 실종자 많이 발생을 하게 됐고, 한국인 실종자와 사망자도 지금 꽤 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지금 수색 작업을 관련된 이야기들이 지금 계속해서 보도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완벽하게 수습이 되지 못한, 아직까지 수습이 되지 않은 그런 아직 이슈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주관했던 여행사는 참 좋은 여행이라는 회사고요. 일단은 참 좋은 여행 같은 경우에는 일단 국내 주요 패키지 outbound 여행사입니다. 그래서 outbound라는 거는 내국인의 해외여행을 이렇게 담당해서 패키지로 주로 상품을 만들어내는 그런 회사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참 좋은 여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마 우리 루키를 잡아라 처음에 거의 첫 시간에 제가 아마 제 종목을 추천해드렸던 삼천리자전거 기억나실 거죠?
네,
네, 기억나실 텐데요. 2007년 삼천리 자전거로부터 분할이 돼서 이제 패키지 여행 상품 그리고 항공권 등을 주로 판매하는 여행 사업을 시작해서 참 좋은 여행이라고 이렇게 새롭게 업체를 만든 그런 곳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일단 2017년 여행 사업 부문과 자전거 사업 부문 간의 물적 분할을 통해서 참 좋은 여행 주식회사로 사명을 변경하고요. 여행 사업에 이제 현재 주력 중인 그런 종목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참 좋은 여행 같은 경우에는 현재 삼천리 자전거가 최대 주주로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참 좋은 여행이라고 하면 제일 유명한 그 브랜드가 있죠. 우리나라 여행 업체라고 하면 하나투어가 있고요.
그렇죠.
그다음에 모두투어, 그다음에 노랑풍선 이렇게 생각이 많이 나실 텐데, 여기와 더불어서 업계에서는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그런 여행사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거다 보실 수가 있죠.
일단은 삼천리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자전거 사업이 최근에 썩 좋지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의 부진으로 적자를 거듭하고 있는 상황에서 삼천리 자전거에서 독립을 하면서 어떤 견실한 여행사로 거듭났다는 평가를 지속적으로 받고 있었던 그런 곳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650억 원이고요. 영업이익이 128억 원을 기록했고요. 올해 1분기에도 매출이 160억 원대를 기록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 견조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업 자체가 현재는 경기가 너무 좋지 않기 때문에 여행업 자체가 딱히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성장세를 꾸준히 이어나가고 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번에 악재가 굉장히 크게 터진 케이스죠. 그래서 헝가리 부다페스트 다뉴브강에서 한국인 단체 관광객이 탑승한 유람선이 전복되는 사고가 최근에 발생을 하게 되면서 일단은 이 해당 패키지 여행을 알선한 참좋은여행은 어떤 국내에서 유럽 패키지 여행 쪽에 굉장히 강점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굉장히 큰 악재가 터졌다. 지금 이런 상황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참좋은여행 같은 경우에는 이번 사고에 대해서는 뭐 무조건 사과를 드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헝가리 사고 관련된 발언으로서 뜻밖의 사고를 당하신 유족들에게 사죄를 드린다. 회사의 모든 총력을 기울여 대표이사를 포함해 전 직원이 수습에 만전을 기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상황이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부 측에서도 좀 최선을 다해서 수습을 하고 어떤 실종자라든지 어떤 그리고 사망자 수습에 굉장히 많이 공을 들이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정부는 헝가리 측과 협력해서 원인을 철저히 조사할 예정이고 외교부와 행안부, 소방청 등 부처는 피해자와 피해자 가족 지원을 위해서 총력을 기울이고 국정원에서도 도움을 주시기 바란다라고 이제 문 대통령까지 나서서 이야기를 한 상황이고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 이슈 자체가 헝가리 유람선이 약간 이렇게 좀 우리나라 전반적인 어떤 큰 문제로 이렇게 번지기 시작하면서 일단 참좋은 여행까지 함께 주가가 크게 아무래도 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렇죠.
참 좋은 여행뿐만이 아니고 이제 이어지는 다른 여행 종목까지도 함께 이렇게 주가가 영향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실 수가 있죠. 일단 참좋은여행 같은 경우에는 유럽 같은 좀 장거리 노선에 대한 비중이 굉장히 높은 여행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어떤 유럽 장거리 패키지 여행 쪽에 이제 주력 상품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일단 전체 송출객 중에서 유럽 노선 비중이 27% 정도라고 합니다. 굉장히 높은 비율이고요. 업계의 선두주자인 하나투어, 모두투어를 크게 상회하는 수준인데 하나투어는 이렇게 유럽 장거리 노선 패키지 상품 여행 비중이 7% 정도고요. 그다음에 모두투어는 8% 정도이기 때문에 참 좋은 여행이 27%니까 굉장히 큰 수준으로 이렇게 차이가 나게 진행을 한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참좋은여행 같은 경우에는 여행 상품을 직접 판매를 통해서 대리점 수수료를 절감해서 어떤 할인폭을 크게 키워서 다른 부분에 있어서 좀 유럽 쪽에 그런 가격 경쟁력을 키워왔던 그런 곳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이 때문에 어떤 프랑스나 영국 등 주요 유럽 여행지 외에도 이제 이번에 사고가 발생한 헝가리 지역까지 이렇게 다양한 지역까지도 패키지 상품을 제공하는 게 굉장히 가능했던 그런 곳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여행업계에서는 어떤 참좋은여행이 어떤 유럽의 그런 패키지 여행 쪽에서는 전통적인 강자로서 계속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일단 이번 사고에 대해서는 사고 여행객들이 각자 여행자 보험이라든지 배상 책임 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상 문제 같은 경우에는 현지 선박 그리고 어떤 그 참 좋은 여행사의 배상 책임을 포함해서 어떤 회사가 책임을 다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그다음에 최근 개별 여행 트렌드가 번지는 중에서도 유럽 등의 장거리 패키지 수요는 꾸준히 증가하는 만큼 이번에 어떤 대표 업체인 참 좋은 여행의 이번 악재가 굉장히 단체 여행 심리를 위축시키는 그런 결과로도 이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될 수가 있죠. 왜냐하면 일단은 내가 그런 쪽으로 멀리 여행을 지금 너무 이제 임박한 이슈였기 때문에 굉장히 최근 이슈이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먼 거리로 여행을 떠났을 때 어떤 여행 업체를 이용을 하던지 간에 내가 그렇게 장거리로 여행을 갔을 때 나 역시도 그러한 사고에 휘말릴 수 있다라는 그런 조금 뭐라 그럴까요?
그렇죠.
좀 걱정거리 이런 것들이 좀 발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우려 심리 때문에 어떤 단체 여행, 장거리 단체 여행에 대한 여행 심리가 조금 위축이 될 우려가 아무래도 있죠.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고요. 근데 이런 점은 조금 아무래도 끝까지 이렇게 몇 년씩 간다라는 그런 쪽보다는 조금 단기적으로 이렇게 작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일단은 그렇다 보니까 이번 헝가리 사고 같은 경우에도 참 좋은 여행에는 일단은 악재입니다. 악재라고 보실 수가 있고, 하지만 중장기적인 영향은 조금 의문점이 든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죠. 단기적으로는 충분히 악재가 될 수 있지만 어떤 중장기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그런 영향이 좀 제한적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참 좋은 여행 자체가 작년부터는 어떤 여행업에 대한 부정적 인식 그리고 환율 문제까지 끼면서 이게 실적 자체가 썩 좋은 편은 아니었다. 계속 조금은 하락하는 추세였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여기에 이제 유럽 매출 비중이 높았던 만큼 이번 사고가 반드시 단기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확실하게 영향을 미치긴 하겠지만 이런 일시적인 불안감 때문에 단기적인 위축은 예상이 되긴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영향을 미치기는 좀 어렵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일시적인 어떤 조금 불안한 그런 해외여행 위축에 대한 거고요. 사실 여행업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는 개인의 소비 심리 그리고 환율 이렇게 두 종류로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은 환율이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여행을 다니기에는 좋은 환경은 아닙니다. 그래서 해외여행이 자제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고요.
차라리 좀 어떤 개인의 소비 심리 쪽보다는 좀 이런 환율적인 부분에 더욱더 장기적으로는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현재는 소비 심리 지수도 상당히 좋지 않고요. 이러한 지표들이 개선이 됐을 때 여행주들 그리고 여행 심리가 다시 한번 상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차라리 지금 이제 헝가리 이런 사태에 대해서 단기적으로 많이 영향을 받으시기보다는 이런 소비 심리 지수라든지 아니면 환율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러한 지표들을 좀 잘 살펴보시고 여행업은 좀 이렇게 접근을 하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은 단기적인 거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차트를 한번 살펴보시면 이렇게 단기적으로 어제부터 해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빠지는 그런 이렇게 매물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장 같은 경우에도 좀 이렇게 빠지고 있는 그런 추세기는 하죠. 근데 일단 이게 너무 단기적인 이슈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곧 또 여행 시즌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좀 빼시기에는 조금 아까울 수 있는 상황이 올 것 같아서 일단은 좀 가지고 계신 분들은 홀딩을 해주시고요. 하지만 지금 새롭게 이제 진입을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기 때문에 신규 매수만 좀 자제를 해주시는 방향으로 진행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참좋은여행, 좀 안 좋은 그런 소식들, 또 그리고 실종자 분들을 꼭 다 찾으셔서 좀 이렇게 좋은 방향으로 나가면 너무나도 좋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고요. 일단 주가의 흐름 자체는 굉장히 좀 어려울 수 있는 부분들, 성수기에 도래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단기적인 악재가 발생됐기 때문에 주식적인 면으로 봤을 때는 좀 안 좋을 가능성이 크고, 그런 부분들을 좀 집중해서 보셨기 때문에 스탑 의견 주셨으니까요. 관련된 부분들 좀 잘 참고해서 좀 이 종목 만약에 투자하고 계시면 뭐 하나투어나 모두투어 쪽으로 좀 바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지금 여행주들이 지금 거의 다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주가의 흐름들이 다 좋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좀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이렇게 하방이 굉장히 세진 상황에서 물론 이렇게 단기 스윙으로 다 올라가긴 하겠지만 중요한 부분은 요런 이제 의미 있는 라인들 있잖아요. 요 라인들을 좀 돌파할 때쯤 매수를 하시는 게 좀 안정적일 수 있고요. 물론 요만큼의 수익은 좀 포기를 하게 되겠지만 이만큼 더 수익을 보겠다고 해서 아래 얼마나 더 열릴지 모르는 거를 감수하고 들어가기에는 조금 너무 무모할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들 좀 참고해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